안녕하세요 여러분, 태호의 무모한 도전 태무도입니다. 저희 이번 영상은 제가 6년 전에 올렸던 영상인데 유튜브에서 조회수 35만을 기록했던 저의 턱걸이와 맨몸 운동을 했던 영상입니다. 6년 전에 맨몸 운동과 턱걸이 운동으로 몸을 키웠을 때 몸과 지금 6년 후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서 바뀐 몸, 근데 그 몸으로 다시 예전처럼 턱걸이를 하는 모습을 비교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한번 보시죠.
종이 쪼가리로 더럽혀진 방바닥에 엎드러진 커피로 대충대충 닦아낸 창작의 노예, 창작의 공예. 좁혀지는 옷은 정지선 아래 갇힌 노랫말. 말들은 머릿속 마구간에서 있고 그들은 그저 들판으로 자유롭고 싶고. 금토 일월 화수목화 인생은 드라마. 이젠 놀랍진 않아. 매일매일 끄떡거리는 연필심을 따라 필요 없는 우표에 침을 발라버려. 엽서에 붙여 하늘로 날려버려.
발라버려 마른 입술에 침을 발라버려. 떡볶이에 고추장을 발라버려. 김밥에 참기름을 발라버려. 장밥을 라면국에 말아먹어. 비빔밥에 고추장을 발라버려. 삼겹살에 쌈장을 발라버려. 다 발라버려 발라 발라 발라버려. Ain't no future in your front. I'm a monster.
Ain't no one in front.
난 한 방을 노려, 난 한 방을 노려. 짓더라도 상관없어. 장판을 노려. 난 할 때까지 갔어. What's up, what's up? 난 참을 만큼 참았어. What's up, what's up? Now my talking in a place, say bomb. All my talking in a place, say bomb. All my talking in a place, say bomb.
평균도 현드릭스 YB 불씨를 기타로 발라버려.
Mosh pit.
Yeah. 발라버려. Tech Beat, Drunken Tiger, YB.
네, 어떠셨나요? 사실 지금 턱걸이를 그렇게 많이는 하진 않아요. 지금 턱걸이 방식은 이제 몸을 만들기 위한 방식이었고, 예전 턱걸이 방식은 조금 보여주기식, 제가 이제 흑인들 영상을 보고 한국에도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제가 처음으로 시도했지만, 지금은 다른 잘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저는 이제 몸을 열심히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의 태호의 무모한 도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